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 에이아이와 빅데이터의 결합을 통해 초지능 대융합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요. 한때 위기에 내몰렸던 국내 제조업 현장에도 에이아이 기술이 빠르게 적용되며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대전환을 통해 제조업 부활의 신호탄을 쏘고 있는 지금. 제조혁신의 날개를 달아줄 국내 에이아이 기술의 경쟁력은 얼마나 높아졌을까요? 이를 통해 국내 제조업 현장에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지 직접 따라가 봅니다. 포항에 소재한 이 기업은 경북 지역 대표 철강 기업입니다. 연간 십만 톤의 철근을 생산하며 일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달성 중인데요. 이곳에서는 토목이나 철근 콘크리트 공사 같은 전방 산업에 공급되는 철근, 이형 봉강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금속은 절단, 압연, 냉각 등의 공정을 거쳐 각종 건설 현장에서 쓰이는 철근으로 재가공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막대한 전기 에너지가 사용돼 생산 비용이 올라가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철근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는 회사입니다. 생산량과 에너지 소모량은 비례합니다. 생산이 많아, 많아지면은 에너지 소모량이 많아, 많아지는데 최적의 조건이 되면은 생산량이 많아지지만은 에너지 소, 소모량은 줄어들 수 있는 조건들을 도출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수집이 필요합니다.
철강 산업이 마주한 또 하나의 화두, 석탄 등 열 에너지 사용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관리하는 것인데요. 전 세계적 친환경 흐름에 따라 에너지 소비 축소에 중점을 둔 기술 개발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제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기존 경유 대신 폐플라스틱 열 분해유를 사용하는 친환경 연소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온실가스 저감을 위한 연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친환경 철강사로의 확실한 변신을 위해 에이아이 기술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스마트 공장 시스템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에이아이 기업의 도움을 받아 에너지원별 사용량, 배출량, 에너지원 대비 생산량 같은 제조 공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치를 데이터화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하고 있는 부분들은 버너가 각 파트별로 버너가 열세 개 정도 들어가는데 거기에 전력량계를 설치를 해서 실시간 그 전력량과 그 다음에 이온 정제유, 즉 연료를 얼마만큼 사용하느냐를 추출을 해가지고 이를 분석해서 직접 탄소 배출량에 대한 계산식으로 해서 저희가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산출하고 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시계열 분석 방식을 활용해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게 됩니다. 계산된 자료와 예측 자료를 비교해 시간별, 공정별 소모량 감축 방안을 도출해낼 수 있는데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폐열 회수 발전 시스템, 송풍기 가변속 제어 시스템, 공압 시스템 운전 방식을 개선하고 압연 공정에 회생 제어 가능한 디씨 모터 시스템을 도입해 탄소 저감을 위한 에너지 효율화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 천이백 도의 빌렛이 가열돼서 나오면서 이 조합 라인을 통해서 가면은 열과 먼지가 엄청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나 나노 입자의 분진 같은 거 저희가 컨트롤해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이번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생산에 필요한 에너지 투입량을 최대 십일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철강 기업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적 생산에 따른 탄소 배출량이 상당한데 이 부분에 대한 집계와 어떤 예측, 좀 개선에 대한 방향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전 제조업을 상대로 탄소 배출을 정확하게 모니터링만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저희도 상당한 이제 기업 발전에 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해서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K 제조업의 위기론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 지금, 국내 아이티 기업들의 뛰어난 활약을 통해 에이아이 기술이 생산 현장에 폭넓게 적용되며 제조 혁신을 빠르게 이뤄가고 있는데요. 제조업의 화려한 부활을 이끌어갈 인공지능 대전환, 그 무한한 가능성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